데일리 클래스는 뇌 체조, 호흡, 한국식 브레인 명상을 통하여 몸과 마음, 뇌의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비티센터의 대표 프로그램입니다. 전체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뇌체조. 뇌와 몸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우리의 몸을 움직이고 단련하면 뇌의 상태, 구조를 개선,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뇌체조를 규칙적으로 하면 스트레스 해소와 정서적 안정, 근력 강화, 원활한 기혈순환을 통한 기억력 향상과 같은 전반적인 뇌 건강, 노화 예방, 원활한 신진대사로 인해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 등 다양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호흡. 호흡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감정 상태를 바라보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나고 급하면 호흡이 얕아지고 편안하고 평화로우면 호흡이 깊어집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에 의식을 두게 되면 생명에너지가 충만해지게 됩니다. 이때 자율신경의 교감신경을 안정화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심리적 안정을 가져오는데 이는 호흡에는 어떠한 욕망도 감정도 없기 때문입니다. 불편한 감정을 밖으로 폭발시키거나 안으로 억누르지 않아 우울, 불안, 공황과 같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조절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집니다. 브레인 명상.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가장 쉬운 명상법입니다. 특히 손과 손 사이에 느껴지는 감각은 우리의 신체 중 가장 에너지에 민감한 부분으로서 초보자들도 쉽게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감각을 확장하여 나의 두뇌 에너지, 그리고 가슴의 사랑까지 확장시킬 수 있는데 이때 뇌 안에 있는 브레인 스크린에 집중하면 원하는 것을 이루는 상상을 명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상상 훈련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무의식을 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이 변화되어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인 명상을 통하여 내가 원하는 삶을 꿈꾸고 에너지를 주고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너지를 느끼는 수련은 뇌파를 알파파 이하로 안정화시켜 감정과 생각이 줄어들고 부정적 감정의 감소와 긍정적 감정의 증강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 뇌파 상태에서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현실로 이루는 뇌의 힘을 길러줍니다. 프로그램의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데일리 클래스에 포함된 뇌체조, 호흡, 명상이 수면의 질 향상, 우울감 감소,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업 일정은 지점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정보나 체험을 원하신다면 가까운 브레인트레이닝센터 각 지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